네, DS단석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연아빠예요. 네, 오늘은 칠월 이십팔일이고 DS단석 관련해서 첫 번째 단기적 관점, 진입 포인트, 두 번째 중장기 관점, 예, 가능성 여부 한번 짧게 포인트만 체크해보고 가려고 하는데요. 어, 오늘 장에서 DS단석 같은 경우에는 이슈적인 부분을 한번 보게 된다면 한국수력원자력중앙연구원과 에스엠알 그리고 엠엠알 기술개발 엠오유를 체결을 했죠. 뭐 이 부분 때문에 다시금 시장에서의 어느 정도 이슈와 더불어서 기대감을 부활시켰다고 보고 있습니다. 뭐 소형, 초소형 원자로 분야의 진출은 회사의 이제 장기적 성장 가능성을 보는 이제 긍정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 저 제가 보는 관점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어서 이제 지난 유월 달이죠. 이제 전북 군산에 일조 구백억 원 규모의 넷제로 콤플렉스 투자 엠오유를 발표하면서 관련 기대감이 굉장히 또 상승을 했었죠. 물론 이제 주가는 이에 비해서 뭐 대폭적인 상승을 이루지 못했지만 결론적으로 이날 같은 경우에도 한 육 퍼센트 정도 급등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이끌기에는 충분했다고 봅니다. 그리고 장기적 발표이긴 하지만 이천삼십 년 글로벌 매출 같은 경우에도 삼조 원 목표를 이제 수립하고 있고, 그리고 이 목표를 꾸준하게 바라보면서 어느 정도 이 목표에 대한 부분이 어, 진실성이 있다는 부분을 계속 어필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 계속 준비를 하고 있고 지금 계획대로 잘 가고 있다라는 그런 이슈적인 부분을 계속 내, 내포하고, 음, 그리고 실질적으로 공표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되게 의미 있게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늘의 이제 키포인트가 되겠죠. 키포인트, 현지점 매수 가능 여부, 현지점 매수 가능 여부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저희는 매수가 기준 이만 칠천오백오십 원에 이제 진입을 했어요. 현 지점에서 어느 정도 상승할 수 있냐? 뭐 저희는 일단 DS단석 같은 경우는 이제 오랜만에 또 진입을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의 호재에 대한 부분이 많다고 하더라도 어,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가듯이 항상 잡을 수 있는 목표, 하루 삼 퍼센트 오 퍼센트에 대한 부분을 목표로 이제 대응을 합니다. 그래서 단기 관점에서 볼 때 매수가 이만 칠천오백오십 원 기준으로 일 차 같은 경우에는 금일 상승을 했던 부분을 반납한 rebounding을 고려해서 이만 팔천오백 원 선, 이만 팔천오백 원 선을 일 차로 보고 대응을 하고요. 이제 이 부분을 가볍게 넘겨주게 된다면 이 차 같은 경우 지금 매물대가 가장 많이 물려있는 구간이긴 한데 이만 구천오백 원 선까지, 그래서 일 차에 플러스 삼 퍼센트 정도, 이 차에 플러스 이 퍼센트 정도, 토탈적으로 이제 플러스 한 오 퍼센트 정도를 목표로 대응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리스크에 대한 부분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리스크에 대한 부분도 헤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손절가 같은 경우 장기전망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을 고려해서 뭐 매수가 대비, 뭐 개인마다 매수가 조금 다를 수가 있으시니까요. 매수가 대비 삼 퍼센트 내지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하 정도로만 짧게 자꾸 대응해 보시길 이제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올린 종목들 중에서 어, 성공적인 부분으로 마감을 하는 종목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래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게 되면은 제가 가장 매일 관심 있게 지켜보는 관심 추천주를 가장 빠르게 체크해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내일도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